사막 거북이는 데스밸리의 극한의 더위를 대처하기 위한 간단한 해결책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것은 그 더위를 피합니다. 이 느리게 움직이는 생명체는 겨울 동안 동면을 하고 여름의 많은 기간 동안 그것의 터널 안에 머무르는데, 이는 그것이 그것의 삶의 구십 퍼센트 이상 동안 움직이지 않는 채로 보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실제로 이 거북이는 보통 상당한 비가 있은 후에 오로지 표면으로 나옵니다. 그리고 나서 그것은 일을 하게 됩니다. 이 거북이는 식물을 먹고 빗물을 모으기 위한 구멍들을 팜으로써 물을 비축합니다. 하지만 그것의, 어, 긴 동면 기간을 거치면서 물을 공급받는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파충류는 그 외 다른 무언가에 의존합니다. 바로 그것의 매우 정교한 방광입니다. 대부분의 동물들과는 달리 이 거북이의 방광은 저장 탱크로서 작용을 하여 이 거북이가 물을 다시 그것의 몸속으로 재흡수하게 해줍니다. 믿을 수 없겠지만 사막 거북이는 어떠한 담수도 전혀 섭취하지 않고서 일 년 전체를 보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것의 방광이 거북이의 생존에 너무나 중요하여서 공원 경비원들은 방문객들에게 멈추어서 이 느리게 움직이는 것들이 도로를 건너도록 도와주지 말 것을 종종 상기시킵니다. 거북이들은 사람들이 그것들을 들어 올릴 때 아주 많이 겁에 질려서 그들은 그들의 방광을 비우면서 그들의 귀중한 물 보유고를 잃게 됩니다.